다음은 쌍곡선의 평행이동이에요. 포물선 타원 평행이동 해봤으니까 알지? 다음 페이지 일반형 보고 갈게요. 일반형 똑같은데요. 일반형 2차식으로 돼 있죠. 똑같은데 여기 동그라미 하나 치워가면 되죠. 얘는 A하고 B, 근데 X제곱의 계수하고 Y제곱의 계수가 부호가 틀리면 돼. 이렇게 부호가 A, B가 0보다 작다. 하나 0일 수 있나? 0일 수 없죠. 그쵸? 0인 거 자연스럽게 제외되고요. 0보다 작기만 하면 무조건 쌍곡선이 나오게 돼 있어. 특히 얘는 우변이 플러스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부호가 틀리기만 하면 무조건 나오게 됩니다. 뭔 말인지 알죠? 요것만 있으면 된다. 자, 그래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쌍곡선의 평행이동 다음 페이지 필수 예제 요거 풀어보시면 돼요. 얘는 초점이 4,2와 마이너스 1,2니까 초점이 평평하게 있어? 아니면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있는 거야? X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똑같아? 4,2랑 Y좌표가 똑같잖아, 그치? Y좌표 똑같으니까 어딘가 이렇게 평평하게 있는 거예요. 평평하게 있으니까 얘는 뭐분의 x제곱, 뭐분의 x제곱 빼기죠. 뭐분의 x제곱 빼기 뭐분의 y제곱은 1꼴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얘는 주축의 길이 2a가 어디 있어야 돼? 이게 2a니까 x제곱 밑에 있는 게 주축의 길이가 돼야 된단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거리의 차가 6이라 그랬으니까 a 값이 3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얘는 3분의 x제곱 이렇게 시작하던 애를 평행이동한 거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게다가 우리가 c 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초점 거리를 둘로 나누면 돼. 그치? c,0하고 마이너스 c,0의 거리 2c잖아요. 그쵸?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몇이야? 10 이란 말이지. 초점거리 C가, 초점거리가 10이니까 C 값은 5라고 하면 되겠다. 그럼 평행이동하기 전 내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네. A 값 알고 C 값 아니까. 그치? 게다가 이제 원래는 평행이동하기 전에는 중심이 어디였다? 0,0 원점이었다. 얘는 어디가 된다? 요 초점하고 요 초점의 중점이 바로 중심이 되기 때문에 아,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구나 하니까 만들 수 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19번은 거꾸로 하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는 19번은 거꾸로. 먼저 쌍곡선의 방정식을 완전제곱 완전제곱 만들어가지고 오른쪽을 1이든 2, 마이너스 1이든 만들어가지고 해주면은 초점, 그 다음에 뭐 꼭점 좌표, 중심의 좌표, 주축의 길이, 점근선까지 구하라네요. 점근선 똑같아요. 어차피 평행이동이 얼만큼 된지만 알면 원래 점근선을 얼만큼 이렇게 평행이동 해주면 점근선의 방정식도 구할 수 있겠죠. 오케이? 점근선의 방정식은 항상 두 개니까 기울기 앞에 부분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게 돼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해보시도록 하고요. 다음 페이지 필수형 20. 대표적인 활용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점 3,0과 y축이 있어. 어떤 점 P가 있어가지고 y축과의 거리하고 여기 점까지의 거리가 1대2인 점들의 자취를 구하래. 이거 좀 뭐 해본 것 같지 않아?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으면 포물선이죠. 그치? 같으면 포물선. 같지 않으면 뭐가 나와? 같지 않으면 타원 아니면 쌍곡선이 나와요. 언제 타원이 나오고 언제 쌍곡선이 나오냐 그냥 결과만 알아두면 돼. 오케이? 어차피 뭐 유도하면 나오는 거고 언제 타원인지 언제 쌍곡선인지만 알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1대2면 여기까지 거리가 더 길죠? 여기 길이가 더 길면 쌍곡선이야. 같으면 포물선. 이거를 요쪽 길이를 더 길게 잡을 수도 있어요. 2대1 이렇게. 2대1이나 3대2나 뭐 8대5나 뭐 요쪽 길이가 더 길면 타원이야. 그 타원은 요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오케이? 알겠니? 근데 여기처럼 지금 여기 PF 길이가 더 길잖아? 그럼 쌍곡선이 나와. 쌍곡선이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와요. 오케이? 이 쌍곡선 요거 이제 저쪽 저쪽 요쪽 어딘가에 이제 중심이 있는데 요쪽에도 똑같은 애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할 수 있는데 이게 요렇게 해도 거리가 똑같이 2대1이 똑같은 B가 나오게 된다. 이렇게. 이건 이제 2차 곡선의 이제 초점 준선의 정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초점 준. 원래 초점 준선은 쌍곡선에 아니 포물선에밖에 없었잖아요, 그치? 근데 초점하고 준선 가지고 포물선이나 쌍곡선도 원래는 정의할 수도 있다. 오케이? 근데 그거의 한 예가 있는 거예요. 근데 뭐 메이저한 건 아니고. 오케이? 이렇게 뭐 써놓을까 그냥 이렇게 여기 F라는 점이고 여기 P가 있고 여기 이제 수선을 내려가지고 H가 있고 여기를 이제 PF라고 하면 여기 길이가 PF하고 PH하고 같으면 뭐라고? 포물선이라고.
오케이? PF 대 PH의 길이가, 그러니까 M 대 N인데 여기처럼 PF 쪽, M 쪽이 더 크면 쌍곡선이다. 쌍곡선. 반대가 되면 타원이 나와. 여기 있는 밑에 있는 닮은 꼴 문제 1, 2, 3번은요 죄다 쌍곡선이 나오겠죠. 여기 지금 단어 쌍곡선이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뭐 이 종류들을 막 다 막 뭐라 그래야 돼? 막 아, 이렇게 정의하면 이렇게 하면 포물선, 타원, 쌍곡선이고 요런 방식에서는 이거 언제 다 외워. 이런 방식 저런 방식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에는 그냥 문제를 풀면서 아, 요렇게 정의되는 것도 있구나, 요렇게 정의되는 것도 있구나, 요런 경우에는 쌍곡선하고 타원, 이거를 그냥 일단은 문제집 풀면서 한 다음에 나중에 새로운 정의법이나 이런 적들을 한 번에 정리하는 게 선생님 볼 땐 더, 이게 솔직히 말하면요, 이 기하학적 성질, 이 뭐라 그래야 되나, 포물선, 쌍곡선, 타원의 기하학적 성질이 너무 많아. 성질이 너무 많아. 뭐 책 한 권 나온다 그래도 거짓말 좀 보탬 좀 그래. 그걸 우리가 책 한 권에 해당하는 성질을 한번 쫙 정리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푼다? 선생님 볼 땐 그건 너무 비효율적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단 문제들 쫙 풀고, 오케이? 문제를 쫙 풀다 보면 아, 이런 성질이 있나? 이런 성질이 있나? 이렇게 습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나중에 한번 쭉 정리하는 게 선생님 볼 땐 더 낫다. 우리가 외워야 될 게 이만큼 있다 라고 알고 시작하면 좀 기운 빠지잖아? 안 그래? 요런 거 있어요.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기하학적 성질이 굳이 있다고 하면 전에 이런 거 했었죠, 그쵸? 포물선에서는 초점에다가 광원을 놓으면 빛이 이렇게 포물선 면에 부딪혀가지고 축에 평행하게 나간다 이랬잖아요, 그치? 타원에서는 초점에다가 광원을 놓으면 이게 여기다 반사해가지고 여기 다른 쪽 초점으로 들어간다 이랬었어요. 오케이? 그럼 쌍곡선은 어떠냐면, 쌍곡선 또 너무 대충 그리면 안 되지. 이쁘게 그리라 그래. 쌍곡선은 어떤 성질이냐면, 여기 쌍곡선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 초점에다가 광원을 놓으면 이렇게 반사해서 이렇게 가잖아, 그치? 이게 어디로 나가냐면 이쪽 초점이 하나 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하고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여기랑 연결한 연장선이 있을 거 아니니, 그치? 얘는 부딪히면 일로 나가요.
여기 초점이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아무렇게 하나 거봐. 그럼 광원에서 빛이 나가서 여기 부딪히면 일로 나간다. 일로 부딪히면 일로 나가고요. 일로 부딪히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한 연장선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나가는 성질이 있어요. 별로 쓸데가 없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떤 빛의 방향을 컨트롤할 때 주로 이제 사용하는 성질이고, 이것도 전에 말했던 것처럼 특정 지점에다가 에너지를 집중시킨다거나 할 때 이제 써먹을 수 있는 성질인데, 그냥 확 퍼져버리기 때문에 뭐 딱히 뭐 이해되니? 이런 거 있으니까 그 밑에 있는 것들도 한번 해보시도록 하고요. 그 오른쪽에 필수 유형 21 쌍곡선의 실생활의 활용 있는데요. 해보세요. 오케이? 지금은 뭐 굳이 우리가 실생활 활용 문제까지 마스터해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그러면 기본적인 정의, 성질 그런 것들에 집중해서 일단 해주시면 돼요. 알겠니? 그래서 연습 문제까지 숙제 해주시고.